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이번 달은 재물운에 있어 신중함과 자기 관리를 더욱 강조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지루하고 무료하게 느껴질 수 있는 달이지만 일상에서의 일탈 유혹을 견디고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면 얻는 것이 있는 시기이지만 과도한 욕심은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해가 될 것이 없는 달이므로 사소한 욕심이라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이기적인 모습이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으니 남을 위해 양보하는 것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나를 반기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만남은 도움을 주고받는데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주면 크게 되돌아오고 도움을 받아도 자연스럽고 기쁜 만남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얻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재정적인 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존의 연인들도 이러한 감정을 느낄 수 있으며 서로에 대한 감정을 오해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감정을 직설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소한 말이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므로 조심스럽게 대처해야 합니다. 새롭게 이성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들겠지만 너무 깊이 다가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이루기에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재물의 흐름은 그다지 좋지 못한 시기입니다. 기대했던 수익은 모자라고 지출이 오히려 커질 수 있습니다. 자금의 흐름에서는 어느 정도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작은 것을 바라보며 하는 투자는 오히려 손실이 커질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이 잘 아는 분야라도 계획이 틀어질 수 있음을 대비해야 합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이 분명했던 일에도 약간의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분주하지 않아도 될 일로 인해 몸이 바빠질 수 있으므로 결과를 위한 노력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것들을 점검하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이는 재정적으로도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기대했던 내용을 수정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확실한 내용이라도 예상외의 상황을 대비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뒤로 물러나 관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책임이 주어진다고 해도 감당할 수 있어야 하며 어려운 지위를 맡게 되거나 좋지 않은 방향으로 책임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지위와 명예를 얻기에는 때가 아니므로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흐름으로 전개해서는 안 되며 나쁜 달은 아니지만 운을 기대할 정도로 좋은 달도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달은 신중한 자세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큰 기대보다는 작은 성취에 만족하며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대처하고 과도한 욕심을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금전적 안정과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준비된 자세를 유지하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능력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조언을 통해 여러분은 금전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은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